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금식수련회 진행팀 간사들입니다. 와!
와.
저는 금식수련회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박찬수 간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금식 수련회에서 예배를 담당하고 있는 허창성 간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금식수련에서 잡무를 맡고 있는 김도훈 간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금식 수련회에서 재정을 맡고 있는 서민재 간사입니다.
Let me introduce No Food Conference. 어, No Food Conference is 어, five food no and <laughs> and and 어, spiritful festival.
Amen.
So so good and so big church <laughs> good. We are, we are 어, 어, one chair one person can welcome.
어, 어,
Come on!
Excellent. Maybe.
어, sounds good.
위험이 떨어졌어. 권위가 떨어졌어.
거의 떨어진 소리가.
약간 지적, 지적인 이미지였는데 못 챙길 것 같아.
금식수련회 너무 가고 싶은데?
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laughs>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나 이 영상 못 볼 것 같은데.
<laughs> 저도 못 볼 것 같은데.
끌 것 같아.
제가 일 학년 때 처음 이제 금식 수련회를 갔는데 그때 상황적으로 굉장히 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크리스마스 시즌이 이제 다 돼가는 시즌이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연말을 앞두고 있었는데 제가 십이월 이십삼일, 지금도 날짜를 기억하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이별을 했어요.
아.
네. 그래서 참 슬펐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제정신으로는 버틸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금식 수련회를 가게 돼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금식도 쉽지 않았죠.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금식까지 하니까 근데 맨정신으로 버틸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제 또 금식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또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내 옆자리 여자친구를 대체할 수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그런 역사적인 수련회였다.
어,
아멘.
슬펐지만 또 지금 돌이켜보면 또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휴지 없나요?
어,
<laughs> 아, 휴지가 아니라 아, 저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 잘 살고 있습니다.
어,
<laughs> 네, 끝.
전가요?
라떼.
라떼? <laughs> 저는 제가 약간 이제 액면가는 좀 들어도 사실 우리 간사님들이랑 같은 세대 사람이라 가지고
바야흐로.
어, 맞아, 맞아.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비슷한데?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네. 저 때는 이제 일곱 끼 금식했고 호산나 할 때는 여덟 끼 했는데 아까 도움 간사님 이야기한 것처럼 둘째 날 때부터는 팔랑대기 시작하거든요. 막 열심히 춤추다가 찬양 끝나면 풀썩 주저앉았다가 다시 찬양합시다 이러면 좀비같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다시 막 춤추고 다시 또 주저앉고 막 그랬던 기억도 나고, 그 다음에 보통 금식 수련회 하면은 둘째 날쯤에 환상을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저녁쯤 되면. <laughs> 저기
그렇죠.
위에 천장 보면 그 형광등이 길게 있는 게 막 가래떡 같이 보여가지고 막 그거 먹고 싶고 막 그랬고, 그 둘째 날부터 막 양치하다 보면 치약을 막 뱉어야 되는데 <laughs> 계속 어 이거 삼키고 싶을 때도 있고, 아 그런 수장들도 있었어요. 그 배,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 향기 나는 펜, 딸기 맛 펜을 막 종이에다 그어가지고 <laughs>
아, 무슨 마약 하듯이
막 이렇게 막 이러는 거야.
약간 이상한데요?
그러면서 옆에 가지고 처음에는 순장님들이 핀잔 주다가 나중 되면 줘봐라.
같이 <laughs> 나라가 허락한.
<laughs> 막 이렇게 향기 맡고 막 그 향기에 감사하고 막 그랬던 기억. 그리고 소금이 처음에는 되게 짰는데 나, 마지막 날 되면은 막, 아, 이 소금이 이렇게 다양한 맛이 있구나. <laughs> 느끼면서 그 소금 거의 뭐, 네, 장난 아니었죠. 그런 어떤 추억이 있었죠. 네, 돌아보니 추억이네요.
네.
그렇지만 그 금식하면서 그래도 감사했던 것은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간절함, 그리고 그 어떤 끝까지 있는 그 몸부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순장의 삶을 향한 그 사모함이 생기고, 그리고 뭔가 내년 사역을 향한 어떤 그런 기대감을 많이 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금식 수련회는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었던 그런 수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팀 분위기요. 팀 분위기 너무 네, 혹시 <laughs> 네, 팀 분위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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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는데 아, 팀 분위기 너무 따스하고 좋고요. 사실은 이제 제가 이렇게 재정을 이렇게 인수인계 받고 섬기게 된, 이렇게 되는 게 얼마 정해지지 않아가지고요. 회의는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지만 카톡방 안에서 분위기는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좋을 것 같다.
어.
카톡방을 이렇게 대화를 보면서 휴대폰이 뜨거워지는 것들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음.
<laughs> 고개, 고개를 한쪽으로 <laughs> 갑자기 네.
<laughs> 아, 아, 에, 뭐 아무래도 팀장님이시다 보니까 또 이렇게 네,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네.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죠.
경험도 많으시고, 예, 아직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경험하시고 옛날 막 금식수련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실 때 너무 유익하고
이거 뭘 위해 찍는 거야? 왜 찍는 거야 이거?
듣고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laughs> 여호수아 기도회가 이제 다음 주에 있는데 어 제가 여호수아 기도회 하면 항상 그 기도를 준비하고 기도를 모으는 시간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 때도 저는 학생 때는 어 학생 때 늘 이제 들었던 생각은 그냥 이제 뭐 대표단이라서 가고 그런 이미지였는데 어 여름 수련회, 뭐 사실 여름 수련회 얘기지만 여름 수련회 갔을 때 이곳에 기도가 모아졌기 때문에 이런 은혜가 있는 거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한번 후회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이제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아, 나는 여기 기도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됐구나 <laughs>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때 이후부터는 어떤 수련회가 있을 때 아, 나는 이 수련회에 진짜 마음을 가지고 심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낸 그런 은혜의 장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같이 와가지고 진짜 기도를 심고 기대하고 준비하는 그런, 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키는 건 아니고.
네. 제가 너무 하고 싶어서
아, 예.
그렇죠.
다 원하는
본인들 자세가
그러네요. 마음들이 갑자기 은혜가 밀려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내들이.
성령의 느낌이지.
네. 아, 금식 수련회에는 이제 저희가 코로나와 함께 계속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서서히 또 위드 코로나도 시작되고 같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다 같이 뭔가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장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올해도 백 가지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채워나가시고 응답하시는지 어, 우리 기도했던 간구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정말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고, 또 올 한 해를 돌아보고 내년을 기대할 때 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부어주실 은혜들이 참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제, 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도 그런 은혜들을 금식수련에서 정말 많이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순장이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어, 우리 이일학번, 이공학번 우리 예비순장님들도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한 자리로 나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금식수련회 많은 분들 오셔서 정말 큰 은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금식수련회로 오세요.
오세요. 제발.
지금까지 금식수련회 진행팀이었습니다. <laughs>